예, 안녕하세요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슈프리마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슈프리마를 일단 LS마린솔루션 먼저 볼까요? 타점이 뭐 아주 훌륭한 타점까지는 아닌데 나름대로 지금 매수해도 좋은 타점입니다. 이번 주에만 10% 정도 올랐고 고점 돌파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, LS 마린 솔루션은 지금 외국인이 어제 오늘 많이 샀어요. 67억 매수했습니다. 외국인 수급주이기도 하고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실적 추이를 보면은 영업이익이 올해 매출은 훨씬 뭐 1000억대에서 2000억으로 껑충 뛰었죠. 그리고 영업이익도 135억 정도, 당기순이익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LS마린솔루션, LS그룹의 그 해저 전력 통신 케이블 건설 유지보수, 케이블 설치 유지보수, 탐사 관련 뭐 이런 해저 시공을 하는 회사인데, 앞으로도 이제 조선업이 계속 호황이고, 조선업이 언제까지 호황일지는 제가 보기에는 향후 2, 3년은 보기 때문에 2, 3년 이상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동시에 이 해저 케이블 시장이나 해저 통신 케이블 건설, 뭐 유지보수나 이런 쪽 전망도 굉장히 그리고 또 장비 도입이나 뭐 케이블 적재 용량 7,000톤 정도로 업그레이드해서 해저 케이블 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일단 차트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지지라인이 잡혀 있죠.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 35,000원대. 일단 목표가가 요 정도 될 거예요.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저항선 잡으면은 여기입니다. 여기까지 올라갑니다. 이런 식으로 저항선으로 잡으면 될 것 같고, 34,000, 5,000원, 34,000, 5,000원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재무제표 봐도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LS 마린솔루션의 1차 목표가는 35,000원 그 정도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종목 하자면 슈프리마 하고 싶어 갖고, 슈프리마가 이거 되게 옛날 종목이에요. 이거 뭐 2000년도 언제야? 지금 여기 차트에는 안 보이는데, 제가 2008년도 9년도 제가 주식 처음 할 때부터 있었던 주식입니다. 네, 굉장히 오래된 옛날 주식인데 그때는 이렇게 성장을 못했죠. 근데 지금은 꽤 커졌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는 이제 바이오 인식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
보안 시스템의 그 얼굴 출입, 얼굴 인식이라든가 지문 인식이라든가, 그러니까 AI 기반으로 지문 인식 제품, 클라우드 인증 서비스, 출입, 보안 솔루션이에요. 쉽게 얘기해서. 그래서 기술들이 지금 옛날에는 되게 상용화가 안 된 기술이었는데 지금은 전부 상용화됐고, 많은 심지어 저희 헬스장에서도 얼굴 인식을 해요. 얼굴 인식으로 출입구를 보안합니다. 그 정도로 철저하게 관리를 하는데, 얼굴 인식, 지문 인식이 지금 보편화돼 있죠? 엄청 보편화돼 있죠? 네. 그래서 슈프리마의 실적 또한 한번 보겠습니다. 올해 매출이 한 1200억대 예상하고 있고, 영업이익도 270억, 순이익도 223억. 영업이익이 중요합니다. 179억, 167억, 230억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슈프리마는 시총이 2,500억 밖에 안 돼요. PER이 좀 낮은 편이에요. 이거는 PER 볼까요? 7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쉽게 해서 고평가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37,000원 신고가 돌파하게 되면은 목표가는 이 종목도 저항선 한번 그려볼게요. 쉽게 얘기해서 한 요 정도? 4만원에서 42,000원 사이, 그 정도가 1차 목표가가 될 거예요. 네. 일단 42,000원에서 43,000원까지 바라보시고 그 다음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적은 꾸준하게 올라가는 두 종목 봤습니다. 예, LS 마린솔루션도 시총 1조 4천억 밖에 안 되고, 슈프리마도 더 작아요. 2,600억 밖에 안 되는 소형주입니다. 네, 이 두 종목 한번 살펴봤고요. 또 댓글로 여러분들 궁금하시나 보유 종목 계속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확인을 하니까 댓글 다 확인하고 영상 또 찍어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또 이제 구독 문자 넣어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자세하게 종목에 대해서 추천드리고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꾸준하게 네, 추천을 드리고 이제 수익 내는 모습까지 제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슈프리마랑 그 LS 마린솔루션, 이게 왜 제가 찍었냐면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사고 있어요. 40억 정도, 마린솔루션 67억 정도. 이틀 동안 이번 주에 많이 샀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.